안녕하세요. 옆집 책방의 진행을 맡은 천상진행이라는 이름표도 쓰고 있는 방송인 이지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옆집 책방의 코너 속의 코너죠. 저희가 일주일에 3번, 생방송으로 1번, 그리고 녹화방송으로 2번을 여러분들께 찾아뵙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오늘은 여러분들께 옆집 픽입니다. 옆집에서는 뭐 읽고 살아? 옆집에서는 무슨 책 읽어? 그걸로 저희가 옆집 책방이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를 키우는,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엄마 아빠를 위한, 우리들을 위한 그 시간으로 옆집 픽 시간을 저희가 계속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 중에 첫 시간인 관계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요, 제 마음대로 골라왔거든요. 제 마음에 싹 들어온 책 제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엄마가 좋아 라는 책 제목이었어요. 사실 우리가 누구나 다 세상에 태어날 때 처음으로 눈을 마주치고 처음으로 사랑을 듬뿍 주는 그 대상, 엄마이죠. 엄마가 주는 단어의 따뜻함, 뭉클함, 푸근함은 그 어떤 단어하고도 맞바꿀 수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 책 제목이 더 제 눈을 사로잡았던 것 같습니다. 엄마가 좋아. 이 세상을 살면서 다음 세상을 갈 때 아이들을 통해서 우리 엄마 참 좋았어 라는 말을 듣고 갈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한 삶일까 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이 엄마가 좋아 라는 책을 쓴 분은 과연 어떤 분이길래 이런 책을 썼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이분의 취미는 바느질이랑 살림이라고 그러세요. 그래서 이분의 인사말, 이 책을 왜 쓰셨는지를 제가 봤더니요. 나는 엄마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프롤로그를 쓰셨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조금 읽어드릴게요. 나이 들기 전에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스물은 서른의 마음을 읽을 수 없고 서른이 되었어도 감히 마흔을 넘볼 수는 없는 것. 그런 게 나이밥이겠지요. 엄마란 나이밥을 먹으면서 만들어지는 무엇 같습니다. 체하지 않게 천천히 잘 익은 김치처럼 제대로 숙성되었을 때 비로소 맛이 나는 무엇. 그게 엄마이고 또 엄마 노릇이지요. 쉽지는 않습니다. 넘어지고 부서지고 생채기를 내면서 스물 몇 해를 엄마라는 이름으로 살아보니 그렇습니다. 엄마라는 게 세월이 깎아 만든 숨결 같은 일이라는 걸 풋사과 같았던 젊은 날에야 알 턱이 있었을까요? 그저 마음먹으면 되는 쉬운 일로만 알았던 것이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우리 엄마.
아이들에게 그 말을 들을 때 저는 겨드랑이에 날개가 달리는 것 같습니다. 좋아서요. 나비처럼 훨훨 날 것 같이 그렇게 좋더군요. 라는 프롤로그로 이분이 책을 시작하셨는데요. 그 옆에 본인의 사진을 활짝 웃고 있는 본인의 사진을 함께 실어놓으셨습니다. 이 사진만 보더라도 아, 이분의 감성이 느껴지시죠. 아, 저분의 삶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 궁금해지실 것 같은데, 사실 처음엔 엄마가 좋아라는 책 제목이 좋아서 책을 고른 것도 있지만 책을 고르고 나서 제 눈길을 가장 많이 뺏었던 이 책 중에 한 페이지가 있어요. 그걸 보여드릴게요. 어디냐면요. 바로 장미가 이불처럼 담장을 덮었다라는 페이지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분의 집 담장에 핀 넝쿨 장미가 한 페이지, 두 페이지를 꽉 채우고 있습니다. 살림이 좋아서 아이들이 좋아서 약간 근교로 이사를 가시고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멋진 장미가 이불처럼 덮일 만큼 집을 꾸며놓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부러웠던 거, 아, 이런 날 나도 저 자리에 내가 앉아 있었으면 좋겠다는 장면이 또 있었어요. 그 핀 장미 아래에 흔들의자를 놓고 이분의 취미생활인 바느질을 하고 계시는 거. 한켠에는 레이스 커튼이 달려있고요. 바람은 살랑살랑 부는 그런 날씨, 햇살 좋은 날씨에 밖에 나오셔서 테라스에서 장미를 배경 삼아 그 밑에서 무언가를 취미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건, 아, 여기서 낮잠 자도 <laughs> 재밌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아, 여기서 만화책 보는 것도 괜찮겠는데, 아니면 고구마 먹어도 괜찮겠는데, 정말 뭘 해도 너무 행복할 것 같은 한나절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분은 어떤 분일까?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는 엄마셨고요. 여기에 또 인사말 중에 좋은 게 있는데요. 좋은 엄마가 되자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한 엄마였으면 행복한 엄마 같아서 그 엄마를 쏙 빼닮은 아이들이 잎을 틔울 테니 말입니다. 철마다 행복한 씨를 뿌리는 엄마같이 있어야 우리 식구 인생이 꽃으로 열매로 달릴 수 있겠지요. 라고 쓰셨는데 그 열매 달린 것들이 책 곳곳에 아이들의 작품으로 이분 손끝의 작품으로 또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재밌었던 사진 한 장은 이거였습니다. 저게 뭐야? 하시죠? 옆에 보면 새빠랜 딱지가 있습니다. 풀을 따으셨대요. 작년에 따아놨던 풀이고요. 산에 가면서 심심해서 길게 풀이 <laughs> 늘어져 있길래 저거 한번 따볼까? 그래서 따으셨고요. 작년에 땄던 거네. 옆에 올해 난 풀을 또 옆에 또 따놓으셨고요. 해마다 이렇게 풀 닦는 게 이분의 또 다른 취미생활이라고 하시는데, 오늘 이 책을 소개받으신 분들은 산에 올렸을 풀이네.
닦는 거 연습하시는 것도, 나의 흔적을 남겨놓는 것도 풀한테 조금 미안한 일일 수는 있겠지만 또 다른 삶의 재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재밌었던 건 아이들이 편지를 쓰고 나서 그 편지를 엄마가 읽지 않고 이불로 만들어주고 아니면은 벽걸이로 뭔가를 만들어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 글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중에 하나를 읽어드릴게요. 미숫가루를 실컷 먹고 싶었다. 이분의 아들 초등학교 때 모습의 그 사진을 천에다가 프린트를 해가지고 그거를 또 조각보로 이어서 아이가 쓴 시 같은 편지를 또 여기에다 한 켠에 놓고 작품을 만드신 거거든요. 근데 제목이 심상치 않죠. 미숫가루를 실컷 먹고 싶었다. 부엌 찬장에서 미숫가루를 훔쳐다가 동네 우물에 부었다. 사카린이랑 슈가도 몽땅 털어넣었다. 두레박을 들었다 놨다 하며 미숫가루를 저었다. 뺨따기를 처음으로 <laughs> 맞았다. 이게 아이의 일상의 그 편지와 같은 그런 시였고요. 여기를 보면 너무 예쁜 가족의 세월이 느껴지는 그런 조각보 같은 이불이죠. 이 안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엄마를 위해 라는 글이 있어요. 석원. 나는 엄마를 위해 일어납니다. 나는 엄마를 위해 밥 먹습니다. 나는 엄마를 위해 양치합니다. 내가 공부를 하는 것도 순전히 엄마를 위해서입니다. 다 엄마 잘 되라고 하는 겁니다. <laughs> 아들이 쓴, 엄마에게 쓴 편지예요. 연도는 말씀 안 드릴게요. 이 아들이 쓴 편지에 이어서 너무 감동을, 이런 글을 썼던 아들이 어떤 글을 또 썼냐면 편지.
네.
영원한 죄인 제목을 붙이라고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늘 고생만 시키고 투정만 부리고 엄마 힘들 거란 거 알면서도 이러는 나는 영원한 죄인. 이런 나를 언제나 용서하고 이해하는 그런 엄마만 알면서도 일만 <laughs> 만드는 나는 영원한 죄인. 힘들어도 짜증 한번 내는 일이 없는, 또 나를 언제나 믿어주는 그런 엄마를 쳐다볼 면목이 없는 나는 영원한 죄인. 이렇게 영원한 죄인 시리즈로 쭉 편지가 이어지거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늘 고생만 시키고 투정만 부리고 하지만 세상 누구보다 엄마 사랑하는 나는 영원한 엄마의 아기 당신. 2004년 12월 석원. 이렇게 아들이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연도수를 잘 봤어요. 아까 다 엄마 잘 되라고 하는 겁니다. 엄마를 위해 일어나고 밥 먹고 양치하고 공부 다 엄마 잘 되라고 하는 겁니다. 썼던 아들이 저는 어렸을 때 아들인 줄 알았거든요. 반전이 나는 영원한 죄인. 2004년이잖아요. 이 글을 보면 중학교 2학년 때 아들이 어느 날 그냥 이렇게 불쑥 쑥 내민 거야. 나는 영원한 죄인 이렇게 편지를. 근데 2006년 중2에서 2년 지났으면 고1인 거죠. 고1 시점에 아들이 쓴 글이 다 엄마 잘 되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반전 또 없습니다, 정말. 여기에 엄마가 어떤 글을 썼냐면 곱씹을수록 뼈를 때리는 편지인 것 같다고 그런 표현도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를 키우면서 가정의 이야기 또 본인의 이야기를 잘 본인의 취미생활과 더불어서 책을 내신 그런 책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엄마가 좋아라는 책인데요. 이 끝에 거의 한 3분의 1 남은 지점에서 정말 행복해 보이는 미소로 엄마가 웃고 있는 사진과 엄마의 글이 나와요. 여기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엄마는 모두 눈부시다. 정말 이 땅의 엄마로서 굉장히 위로를 주고 희망을 주는 메시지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엄마는 모두 눈부시다. 그러면서 옆에 쓰신 글 제가 잠깐 소개해드리고 오늘 마칠까 하는데요. 엄마로 산다는 거 고달픈 시간들을 안다. 그러니 엄마들은 모두 눈부시다. 내가 애써 만든 소소한 바느질 살림들, 머리와 가슴을 들볶으며 써내려간 글들이 따뜻한 보리차처럼 누군가의 마음 덮여주는 작은 위안이었으면, 하루도 빠짐없이 엄마 노릇하느라 달리고 있는 엄마들에게 기분 좋은 에너지를 건넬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엄마로 사는 행복을 새삼 느낄 수 있게 되었으면, 그럴 수 있다면 수백 번 수천 번을 망설이며 바느질하듯 책을 엮은 내 마음이 조금 덜 부끄러울 것 같다. 머지않아 내 집은 엄마의 집이 아니라 할머니의 집이 될 것이다. 엄마를 지나 할머니가 되어도 나는 변함없이 많이 웃고 명랑하게 내 삶을 바느질해 갈 참이다. 라는 글을 쓰셨는데 여러분은 오늘 어떤 모습으로 어떤 바느질을 하실 건가요? 엄마로서, 나로서. 내가 행복해져야 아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엄마가 좋아. 나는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인지 오늘 좋은 사람으로 사실 수 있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옆집 책방 또 찾아뵐게요.